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실전 사주이면서 가상적인 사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임자일주는 뭐예요? 양인이죠? 양인은 성격이 어떻다? 성격이 한성격한다, 괄괄하다 이겁니다. 양인이 사주에 세 개 이상이면은 신체에 장애가 있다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사주에 양인이 많게 되면 자기 목숨을 어떻게 한다? 국가를 위해서 초계와 같이 버리는 열사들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화가 돈이다 이렇게 무조건 감명하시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거 그러려고 공부하는 재료를 쓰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에, <clears throat> 설명하는 겁니다. 이 수일간에는 임수가 있고 어, 이 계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재는, 그죠? 이 사람들의 재는 뭐다? 결국 화가 되죠. 자, 이렇게 딱 정해서 감명하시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단 재대운을 만나면 일주가 신강이든 신양이든 돈 벌고 산다고 보시면 된다. 역학을 오랫동안 공부한 사람이라면 사주를 어떤 방법과 어떤 수단을 총동원해서라도 맞춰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인정받고 존경을 받습니다. 이 여덟 글자 안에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모든 정보가 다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알고 계시죠? 적어도 동원사주 구독자분들은 그렇게 알고 있으리라고 저는 믿어요. 주역은 자연에서 나오고 탄생한 것입니다. 언어가 없을 때 단 두 가지 음과 양으로 세상의 그 오묘하고 신묘한 이치를 갖다가 풀어놓은 게 바로 아, 주역입니다. 그죠? 이 주역이 자연법에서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역학도요, 주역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역에서 그 부분만 발췌해서 역학으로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주역을 만드는 사람은 복희라는 겁니다. 약 지금으로부터 오천 년에서 오천오백 년 전에 문자가 없는 시절에 이게 양이고 이게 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음이다. 자, 양, 양이라는 부호고 이게 음이라는 부호예요. 남자 여자가 되는 겁니다. 이게 음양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북쪽이요. 여기가 우리가 북쪽의 해자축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해자축입니다. 여기가 이게 북쪽이잖아요. 북쪽. 여기를 일로 놨어요. 그리고 반대편에, 반대편은 뭐가 있어요? 사오미가 있죠. 사오미편에 여기를 뭐로 놨다? 이게 남쪽이잖아요. 어, 여기가 여러분 남쪽이 됩니다. 그죠? 남쪽. 여기를 이로 놓은 겁니다. 이. 여기가 동쪽이 되는데, 그죠? 여기가 인묘진이 있죠. 이렇게 인묘진이 있다. 이렇게 여기를 뭐로 놨다? 삼으로 놓은 겁니다. 삼.
그 다음에 그 반대편에 이렇게 신유술이 있습니다. 이걸 뭐로 놨어요? 여기가 결국은 뭡니까? 서방이 되죠. 어, 서쪽이다. 여기를 뭐로 놨어요? 사로 놨다고요. 중앙은 뭐로 놨냐? 중앙은 토로 놨는데 이걸 오로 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중앙은 이렇게 연결되죠. 그죠? 그래서 위가, 우리의 위장이요, 신경이 한 만 개 어마어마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장은, 지금 심장은 인공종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근데 위장은 인공종으로 못 만들어낸다고 과학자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신경을 이을 수가 없다는 거죠. 배가 고프면 배가 고프다고 느끼죠. 그죠? 이게 위가 하여튼 각종 장기하고 유기적으로 그 신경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요, 일하고 오하고 합하면 뭐가 돼요? 일하고 합하면 육이 되죠. 그래서 수가 일육수가 되는 겁니다. 이 오하고 삼하고 합하면 뭐가 돼요? 여기 팔이 되죠. 팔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이 삼팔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이하고 오하고 합하면 칠이 되죠. 그래서 화가 이칠이 되고, 역시 여기는 사, 구가 되는 거죠. 자, 사하고 오하고 합, 여기는 오하고 오하고 합하면 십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선천수, 육각수죠. 이게 물은 육각수가 제일 맛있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나온 거예요. 예, 그냥 이론이 그냥 나온 게 아니죠. 이 사람이, 이 복희라는 사람이 <laughs> 이걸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는 일육수, 그리고 목은 삼팔이고 화는 이칠이고, 자, 금은 사고 토는 중앙으로서 오십이 된다. 이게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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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간과 지지에 있는 수가 이 사람의 뭐다? 다 돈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임수에 또 신이 있으면 임수가 어때요? 장생이 되지 않습니까? 장생진, 임수의 장생진 신까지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물을 계속 만들어내겠죠? 그죠? 신이 있는 것과 여기에 경이 달라붙어 있는 거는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힘이 있는 거죠. 원동력이 있다는 거, 원천 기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그런 것이 바로 경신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금생수로 많은 물을 갖다가 계속해서 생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사주가 연지에 오화가 있다. 이게 오화가요, 또 이 사주에서 엄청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 이게 오화가요, 여기서 오화가 바로 화생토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화생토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화는 토를 갖다가 낳는다는 얘기가 되는데, 화는 그죠? 토를 갖다가 도와준다는 거 아니에요. 화는 토를 갖다가 밀어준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겨울에 아궁이에다 불을 떼죠. 장작을 넣지 않습니까? 그러면 구들장이 어때요? 따뜻해지잖아요. 지금은 보일러로 하니까 뭐 기름 보일러 떠든 전기 보일러 떼든 아무튼 보일러 떼니까 그런 게 모르지만은 옛날에는 화목을 뗐죠. 나무를 넣어서 구들장을 데워서 뗐다는 겁니다. 그래서 화생토라고 하는 겁니다. 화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화생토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럼 목은 뭐예요? 무조건 목극토를 하게 있다고요. 수는요, 수극화를 하게 돼 있다고. 여러분들이 이 생극제와 이치를 반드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토생금 하잖아요. 토생금. 그러니까 봐요. 토의 자식은 금이 되잖아요. 금의 자식은 뭐예요? 금생수를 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금의 자식은 수가 되잖아요. 그러면 수의 자식은 뭐다? 수생목을 한다. 그죠? 그럼 목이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돌아간다. 그게 생극의 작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월가 화생토를 하고 있다. 그러면요, 이게 이렇게 무술인데, 이 무술이라는 거는요, 결국 이 물을 갖다 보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양강 댐이나 뭐 평화댐이나 뭐 춘천댐이나 그 댐을 갖다가 이렇게 보강해 준다, 보수해 준다. 저 오화가 이 댐을 갖다가 아, 수리해 준다. 왜 물을 이렇게 담수하고 있으면은 이게 댐이 그 막 이렇게 허물어지고 뭐 깎이고 그럴 거 아닙니까? 구멍이 나고, 그걸 갖다가 화생토로 보수공사를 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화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연지 오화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좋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이게 무언데 무술이 아니고 이렇게 무술로 갔죠. 상관없습니다. 술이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역시 댐으로 이 물을 가두고 있는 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꼭 여기 무술이 아니지 않느냐, 그렇게 보시지 말라는 거예요. 예. 있기만 한다면 무토만 혼자 있는 것보다 술이 있으면은 이게 어마어마하게 에, 그 담수 능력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주는 물이 돈이다. 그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무술의 특성은 물이 아무리 많아도 다 막아서 공업용수나 농업용수나 생활용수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재적소에 쓸 수 있다. 그걸 뭐라 그래요? 다목적용으로 가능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게 무술이, 그죠? 댐 역할로 할 때만 이 다목적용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대운이 시작되는 걸 우리는 운시라고 합니다. 유가 되면은요, 자오묘유잖아요. 보통 자오묘유는 도화살이 됩니다. 근데 유를 놓게 되면 보통 여자가 여자가 유를 놓게 되면 운시가 미인이 많습니다. 인오술이죠. 연지 기준이니까 인오술이죠. 얘랑 충하는 게 신자진이죠, 여러분. 이렇게 신자진이다. 그죠? 이게 뭐다? 충력자월이죠. 그죠? 충력자월. 그 다음에 인 앞에 있는 게 뭐예요? 인 앞에 있는 거 축이죠. 그 다음에 오 앞에 있는 건요, 사죠. 술 앞에 있는 건 유가 되네요. 유. 술 앞에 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인 뒤에는 뭐가 있습니까? 인 뒤에는 묘가 있죠. 그 다음에 오 뒤에는요, 미가 있고, 그 다음에 술 뒤에는 이렇게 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십이신살로 보게 되면 뭐예요? 유라고 하는 유. 그러면 이게 뭐예요? 육해살이네요. 육해살 맞아요? 육해살이다. 육해살을 놓은 사람들은 어때요? 이게 예민해요. 민감하다고요. 그래서 살이 안 찝니다. 이 사람한테 이 유라고 하는 건 이렇게 보면 정인이 되네요. 정인은 뭐예요? 인수죠. 인수입니다. 인수는 뭐예요? 공부가 됩니다. 공부면서 엄마가 되죠. 자, 유라고 하는 것은 스트레스 인자가 됩니다. 스트레스 인자이기 때문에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석이 된다 이 말입니다. 육해살을 놓은 사람들은 뭐든지 빨리 이루어져요. 그게 뭐든 간에 빨리 하는 경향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서두른단 말이에요. 서두르다 보니까 실수하게 되는 겁니다. 아무튼 거기까지는 생각하지 마시고 육해살을 놓게 되면 어떻다고요? 육해살을 놓으면 무엇이든 빨리 이루려 한다. 그리고 예민해서 살이 안 찐다. 그리고 인수기 때문에 공부가 엄마가 아, 살면서 화두가 된다. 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 왜? 유라는 글자는 스트레스 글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은요. 요 신은 뭐예요? 똑같잖아요. 이거. 금성수. 그러니까 아, 신은 이게 우리가 얘기하기로는 이 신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디테일하죠. 자, 십이신살로 우리가 봤습니다. 이 사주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언제가 안 좋아요? 충운이 올 때 이 사주는 굉장히 어렵고 힘들게 됩니다. 그러면 충운이 언제 와요? 진운이 올 때 가장 힘들어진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진은 여기 있네요. 병진 아, 대운이 올 때 가장 어렵고 험난하고 힘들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자, 땜사주는 어때요? 땜을 갖다 충하는 운이 올 때 굉장히 어려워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떤 임수가요, 경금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럼 이 사람은요, 굉장히 깔끔한 사람이에요. 정리정돈을 잘합니다. 예? 그리고 금생수 한다는 얘기는 절에 가보면 거북 입에서 물이 나오죠. 그게 맑은 물이라는 거예요. 이게 금생수. 그래서 경금은 임수를 갖다가 엄청 잘 생해 줍니다. 첫 번째 남편이 누굴까요? 이분이 결혼을 일찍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오가 됩니다. 무오. 아, 남편을 어, 찾아낼 때 지장간에서 여기 임계가 있는데, 그죠? 임계가 있는데 이게 결혼을 이분이 일찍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가, 아, 여기가 남편 무오가 되는 겁니다. 그 무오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이혼하고 정사대운에, 이 정사대운에, 정사대운에 대기업 다니는 점잖은 노신사와 재혼을 했답니다. 예. 근데 이 재혼한 노신사, 이 노신사가 나이 차이가 너무 많다. 그래서 정년이 얼마 남지 않아, 않기 때문에 이 남자랑 무난하게 살 수 있을까? 친정 엄마가 아, 걱정을 해서 아, 사주를 보러 온 것입니다. 예. 자, 그러면 첫 번째 남자는 무오가 되고, 그죠? 두 번째 남자는 뭐가? 이 남자가 되는 거예요. 임술이 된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남편은 무능해서 능력이 없어서 처가살이를 하고 살았는데 못된 송아지 엉덩이에 뿔난다고 꼴같지 않게 바람을 피워서, 예? 바람 피워가지고 여자가 발로 차서 집에서 쫓아냈다고 합니다. 둘 사이에 아이, 아이 하나가 있었지만 개의치 않고 이혼을 했다 이 말입니다. 무오라는 이 남편 입장에서 보자 이거죠. 그럼 무오잖아요. 무오, 무오. 이 첫 번째 남편이죠. 첫 번째 만난 인연입니다. 이 남자, 이 무토가요. 무토 입장에서 보면 토극수, 토극수, 토극수 하고 있네요. 그죠? 여기, 여기도 임수가 있으니까 토극수 하고 있잖아요. 자, 무토 입장에서면은 여기저기 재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말이에요. 뭐가요? 수가 여기, 저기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여자죠. 이 사람이 토극수 여자잖아요. 그러면 여자가 많다는 얘기는 반대로 이 사람이 미, 미남이다. 어디 가나 인기가 있는 남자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오는요, 또 무토, 우리가 보통 무오하고 정미일주들은, 그죠? 무오와 정미일주들은 어떤 사람이 이 사람들이 아, 그 정력가로, 그죠? 변강쇠라고 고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오일주 같은 경우는 어때요? 심리 밖에 물도 끌어오는 힘이 있어요. 여기다가 주전자로 물을 부어보십시오. 그죠? 바짝 말라 있는 토인데 그 물은 흔적도 없이 흡수되고 말겠죠. 그렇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술을 먹어도 말술로 먹는 거죠. 왜?
먹어도 먹어도 흡수돼 버리니까. 두 번째 남자는 임술이 됩니다. 임술. 임술은 어때요? 여기에 자기의 정화재가 들어있죠. 그죠? 근데 정리합을 했죠. 그러면은 이, 이, 이게 정리합을 했다는 얘기는 이 술토가 이 사람한테는 이 사람 때문에 돈을 벌게 된다는 것도 되지 않습니까? 이 두 번째 남자도 이게 여기도 정화 있죠. 여기도 정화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도 어때요? 이 사람도 정리합, 정리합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음란지합이잖아요. 그리고 나도요. 이 본인도, 이분도 어때요? 정리합, 정리합을 하고 있네요. 남편도 인기가 있고 이 여자분도 인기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죠? 정리합은 음란, 음란지합이죠. 그래서 임수일간들은 여러분 정화 숫자만큼 아, 바람을 핀다, 이렇게 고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임수의 일간들은 정화 숫자가 사주에 세 개가 있다, 두 개가 있다, 세 개가 있다, 그만큼 바람을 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두 개 있으면요, 여덟 글자에서 두 개 있으면 두 번 이상이 된다는 얘기가 돼요. 세 개 있으면 세 번 이상, 다섯 번 이상이 된다는 뜻도 되겠죠. 이렇게 해석을 해야죠. 그래서 임수일간들은 또 이거 저 있잖아. 에? 안 그런 사람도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잖아. 하지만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시라는 거야. 에? 야, 그렇게 안 돼, 아니더라. 또 저한테 항의하지 마시고, 알았죠? 예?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배워나가는 거잖아. 깨달아가는 거잖아. 아, 그렇구나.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이렇게 배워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분도, 이분 자체도 어때요? 정리합, 정리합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저기 또 이 남자도 정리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둘이 똑같다고 보면 되겠죠. 그렇게 보면 됩니다. 대기업 다니는 노신사하고 결혼했는데 나이가 열여덟 살 차이라는 거예요. 열여덟 살 차이다. 임계수 일간들은 보통 노랑하고 결혼한다고 그랬죠. 임임 같기 때문에 말을 트고 산다고 합니다. 그럼 이 사주는 언제가 가장 힘들고 안 좋게 되느냐고 어, 물으시는데, 자, 여러분 아까도 우리가 봤지만, 얘기를 해봤지만 이 사주는 언제가 가장 안 좋다고요? 땜사주는 충한 운이 가장 좋지 않다. 그래서 이 병진대운이 이 사람한테는 최악의 운이 된다는 겁니다. 저게 진술충으로 댐이 무너지고 고통받고 힘들게 되는데 사업이 기울고 망하면서, 그죠? 사업이 기울고 망하면서 직장자는 이때 그만두겠죠. 그죠? 그러면은 댐이 무너지고 고통받고 힘들게 되니까 어때요? 또 사업도 망하고 모든 것들이, 그죠? 어, 패망선을 가게 되는데 이때 헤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여지는 겁니다. 세 번째 남편은 경신이 되는데 이 남편은 가녀, 예, 지동이 되는 거죠. 이렇게 가녀 지동이다. 가녀 지동은 천간 지지가 같다는 거잖아요. 그게 뭐예요? 비겁일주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은 어때요? 자신이 말하는 대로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자, 자존심도요, 엄청나게 강하고 어, 센 남자라는 겁니다. 경금은요, 이 경금은요, 신금하고 좀 다르죠. 경금일간은 신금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경금은 순수하고 착하고 무엇이 뭔지도 모르고 사람이 투박하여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경금일간인 겁니다. 아무튼 세 번째로 어, 결혼을 한다면 그 만나는 남자가 누구다? 경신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거 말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